바가지 긁다. 잔소리를 늘어놓다. 별것도 아닌 일로 잔소리를 자꾸 늘어놓을 때 바가지 긁는다는 표현을 쓴다. 잔소리가 바가지를 긁을 때 나는 소리처럼 듣기 싫다는 뜻으로 하는 말이다. 바가지는 물을 푸거나 물건을 담는 그릇으로 지금은 플라스틱 바가지를 쓰지만 과거엔 박 열매를 두 쪽으로 쪼개서 만들었다. 박이라는 말에 작은 것을 나타내는 아지라는 말이 붙어서 바가지 그리고 바가지가 된 것이다. 옛날에는 집집마다 박을 키워 음식을 만들기도 하고 속을 파내 바가지를 만들기도 했다. 이 바가지를 잡귀를 내쫓는 데도 썼는데 옛날에는 전염병이 돌면 잡귀의 소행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무당을 불러 굿을 하곤 했는데 이때 무당은 바가지를 엎어놓고 박박 긁어 시끄러운 소리를 내서 귀신이 시끄러워서 도망치도록 했다. 바가지 긁는다는 말은 귀신이 도망갈 정도로 듣기 싫은 바가지 긁는 소리를 잔소리에 빗대어 표현한 것이다.